저녁 햇살이 길게 늘어진 절 마당에 한 제자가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바람은 부드럽게 불었지만 그의 표정은 어딘가 허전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천천히 그의 옆에 걸터 앉으셨습니다. 제자는 잠시 머뭇거리다 마음속 깊은 말을 꺼냈습니다. 부처님, 요즘 마음이 휑합니다. 자식들은 자기 삶을 살겠다고 멀어지고 함께 웃던 친구들도 하나둘 연락이 줄었습니다. 예전엔 제가 있어야 할 자리가 분명했는데 이제는 그 자리가 비어 있는 것 같습니다. 부처님은 고요한 눈빛으로 제자를 바라보셨습니다. 그대는 긴 세월을 바쁘게 살아왔지. 가족을 위해, 사람들을 위해, 때로는 자신을 뒤로 미룰 만큼 애써왔지. 이제 조용해진 공간이 낯설어. 마음이 흔들리는 것뿐이다. 제자는 작게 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멀어진 게 서운하기도 하고 내 삶이 점점 작아지는 것 같아 두렵습니다. 누군가 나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게 이렇게 아픈지 몰랐습니다. 부처님은 자리를 잡고 앉아 먼 산을 바라보듯 천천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의 마음이 아픈 것은 당연하다. 수십 년 동안 함께라는 공간에서 살아왔으니 홀로 남겨진 듯한 지금의 시간은 익숙하지 않은 풍경처럼 느껴지는 것이다. 제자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여전히 표정은 무거웠습니다. 부처님, 이 고요함이 때로는 감옥 같습니다. 대화가 줄고 찾는 사람이 줄고 나를 부르던 소리가 사라지니 내 존재도 희미해지는 것만 같습니다. 부처님은 제자의 손등 위에 가만히 손을 얹으며 말했습니다. 그대는 지금 비어있는 자리가 외면의 흔적이라고 생각하는구나. 하지만 마음이 아픈 이유는 사람들이 떠났기 때문이 아니라 그대가 예전의 모습을 놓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다. 제자의 눈이 조금 흔들렸습니다. 부처님의 말은 따뜻했지만 어딘가 그의 마음을 깊이 건드렸던 것입니다. 부처님은 부드러운 목소리로 이어 말했습니다. 그대의 마음 속에는 아직 많은 소리가 남아있다. 나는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어야 한다. 내가 있어야 관계가 이어진다. 누군가 나를 필요로 해야 나는 존재한다고 느낀다. 이 소리들이 그대를 괴롭히는 것이다. 제자는 조용히 시선을 떨구었습니다. 그 말이 너무나 정확했기 때문입니다.
자식이 떠난 것이 아니라 친구의 발걸음이 멀어진 것이 아니라 자신이 예전의 역할을 잃고 싶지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부처님은 마지막으로 조용히 덧붙였습니다. 그대가 지금 겪는 이 허전함은 사라져버린 것이 아니라 새로운 관계를 맞이하기 전에 빈자리다. 빈자리는 아프다. 하지만 그 자리는 그대의 마음이 새롭게 숨을 쉴 공간이기도 하다. 제자는 그 말을 들으며 오랫동안 눌러두었던 감정을 천천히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고독이 두려워서 밀어내던 마음, 역할이 사라질까봐 움켜쥐던 마음, 그 마음들이 하나씩 고개를 드는 듯 했습니다. 절마당의 해가 서서히 기울며 긴 그림자가 두 사람 곁으로 흘러들었습니다. 제자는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가지를 바라보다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부처님 말씀을 듣고 보니 제가 붙잡고 있던 건 사람 자체가 아니라 나를 필요로 해주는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그 자리가 사라질까봐 계속 두려웠던 거겠지요. 부처님은 고요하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대의 마음이 바라보려 하지 않았던 부분이 지금 조용히 모습을 드러내고 있구나. 그 자리는 오래전부터 그대가 정성을 들여 지켜온 자리다. 그래서 더 놓기 어려운 것이다. 제자는 손끝을 만지작거리며 말했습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니 누군가 나를 찾을 때 나는 살아있는 것 같고 아무 연락이 없으면 마치 사라진 사람처럼 느껴졌습니다. 그 느낌이 너무 낯설고 서러웠습니다. 부처님은 바람결에 실린 냄새를 잠시 들이마시며 부드럽게 답하셨습니다. 그대는 지금 관계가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관계의 모습이 달라지는 것을 경험하는 중이다. 지금의 고요는 거절이 아니다. 그저 삶이 다음 장을 펼치는 자연스러운 움직임일 뿐이다. 제자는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말없이 있지만 그의 마음 속에서는 많은 생각이 지나가는 듯 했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많은 역할을 수행하며 살았는지, 그리고 그 역할 속에서 자신이 얼마나 필요받는 존재에 기대어 있었는지를 조금씩 깨닫고 있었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제자의 옆에서 흐르는 감정을 느끼며 이어 말했습니다. 그대는 많은 해 동안 누군가의 손이 닿을 수 없는 자리까지 걸어가 그들의 삶을 지켜주었다. 그러니 지금 손을 거두려 하니 마음이 허전한 것이다. 하지만 그대의 존재는 누군가의 필요에 의해 정해지는 것이 아니다. 제자는 그 말을 듣고 살짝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럼 누군가 나를 찾지 않아도 나는 괜찮아질 수 있을까요? 그것이 아직 자신이 없습니다. 부처님은 잔잔하게 웃으며 대답하셨습니다. 그대의 불안은 자연스러운 것이다. 하지만 두려움의 중심에는 나를 잃을까봐 하는 마음이 있다. 그 마음을 바라보고 이해할 수 있다면 두려움은 그저 작은 그림자일 뿐이다. 제자는 다시 물었습니다. 제가 잃을까 두려워하는 나는 도대체 무엇입니까? 예전처럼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 아니면 나는 어떤 존재인 걸까요? 부처님은 제자에게 시선을 돌리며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그대가 잃을까 걱정하는 것은 사람들이 주던 인정과 역할일 뿐이다. 그것은 흐르는 물처럼 늘 변한다. 그러나 그대의 본래 마음은 누가 불러주든 부르지 않든 흐트러지지 않는다. 그 말을 들은 제자는 눈앞에 나뭇잎이 흔들리는 소리를 들으며 작게 숨을 들이켰습니다. 여전히 혼란스러웠지만 그 혼란이 조금은 맑아지는 듯 했습니다. 부처님은 마지막으로 조용히 덧붙였습니다. 그대가 지금 느끼는 외로움과 허전함은 버려진 느낌이 아니라 스스로를 새롭게 바라보라는 신호다. 사람들이 떠난 것이 아니라 그대의 마음이 아직 새로운 자리를 받아들일 준비를 완전히 마치지 않았을 뿐이다. 제자는 느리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빈자리를 채우려 조급해하던 마음이 조금은 가라앉아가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그 빈자리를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그 말이 끝나자 부처님은 잠시 눈을 감고 조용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대가 이제 자신의 마음을 제대로 볼 준비가 되어 있구나. 석양이 거의 사라지고 절마당에 부드러운 어둠이 내려앉았습니다. 제자는 조금 가벼워진 마음으로 부처님 곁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아직 무언가 풀리지 않은 매듭을 쥐고 있었습니다. 부처님, 제가 붙잡고 있던 건 사람이 아니라 자리라는 걸 알게 되니 마음이 한편으로는 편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허무합니다. 그 자리를 놓으면 내 삶도 희미해질까 두렵습니다. 부처님은 돌바닥 위에 떨어진 나뭇잎 하나를 가만히 올려두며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잎은 줄기를 떠나도 흐르는 길을 잃지 않는다. 잎이 흔들리는 것은 길을 잃어서가 아니라 바람이 잠시 스쳐갈 뿐이다. 제자는 그 말을 들으며 자신의 손등을 바라보았습니다. 오래전 가족을 돌보던 손, 직장에서 바쁘게 움직이던 손, 지금은 그 손이 무언가를 붙잡지 않아도 괜찮은지 아직 확신이 없었습니다. 부처님은 제자의 손을 살짝 감싸며 은은한 목소리로 이어 말했습니다. 그대의 손이 무언가를 놓는다고 해서 그대의 마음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 그대의 가치는 잡는 데 있지 않고 머무는 데 있다. 제자는 얼굴을 들었습니다. 머무는 데. 그 말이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부처님은 제자의 눈빛을 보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그대의 삶은 늘 누군가를 위해 움직였다. 그래서 멈추면 자신이 사라지는 듯 했다. 하지만 움직임은 그대의 본질이 아니다. 그대의 본질은 고요 속에서도 흐른다. 제자의 눈에 작은 물기가 차올랐습니다. 부처님, 저는 늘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그래야 제가 제대로 살아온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은 떨어지는 어둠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그대가 그 마음을 가진 것은 참으로 귀한 일이다. 오랫동안 사랑하고 오랫동안 책임을 지며 살아온 사람만이 겪을 수 있는 아픔이다. 그러니 그 마음을 부끄러워할 필요는 없다. 제자는 조금 숨이 가라앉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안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제자는 다시 물었습니다. 그런데도 왜 마음은 자꾸 허전해지는 걸까요? 사람들도 있고 가족도 있는데 속은 늘 비어 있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고개를 들어 어두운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대의 마음이 비어 보이는 것은 누군가 떠나서가 아니다. 그대가 오래 쓴 마음의 방을 새롭게 비우는 과정이기 때문이다. 낡은 방을 치울 때 먼지가 잠시 떠오르듯 마음도 정리할 때 허전함이 앞에 선다. 제자는 그 말을 듣고 가슴 한가운데가 서서히 풀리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 허전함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 그의 마음을 조금 따뜻하게 했습니다. 부처님은 마지막으로 제자의 정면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그대가 잃었다고 느끼는 것은 사람이 아니다. 사라진 것은 그대의 옛 역할이다. 역할은 지나가지만 그대의 마음은 남는다. 그 마음이 지금 새로운 빛을 맞이하려 자리를 정리하고 있을 뿐이다. 제자는 그 말을 듣고 숨을 천천히 들이마셨습니다. 허전함이 아직 남아 있었지만 이제는 그 허전함이 자신을 공격하지 않는 듯 했습니다. 마음이 서서히 깨끗한 물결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밤이 깊어지며 절마당은 고요한 바람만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제자는 조금 전보다 숨이 부드러워졌지만 그의 마음 안에서는 새로운 질문이 조용히 고개를 들고 있었습니다. 부처님, 제 역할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달라지고 있다고 하셨지요? 그렇다면 이 빈자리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합니까? 이 마음을 어디에 두어야 할까요? 부처님은 멀리서 들려오는 벌레 소리를 들으며 부드럽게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말을 이었습니다. 그대여, 지금까지의 삶은 끊임없이 누군가에게 가는 길이었다. 자식에게, 가족에게, 일터에서 만난 사람들에게. 그대의 마음은 늘 밖을 향해 있었다. 그래서 이제 그 방향이 멈추자 길을 잃은 것처럼 느낄 뿐이다. 제자는 잠시 멈춰서서 그 말을 마음속에 되새겼습니다. 정말 그랬습니다. 그의 마음은 늘 누군가를 향해 달려가기만 했습니다. 부처님은 제자의 생각 흐름을 느끼듯 다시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대가 지금 서 있는 이 자리는 길의 끝이 아니라 길의 방향이 바뀐 곳이다. 사람을 향하던 마음이 이제는 그대를 향해 되돌아오고 있는 것이다. 제자는 살짝 놀란 듯한 눈빛을 보였습니다. 저를 향해 돌아온다고요? 부처님은 미소를 머금었습니다. 그대는 오랜 세월 누군가를 돌보느라 자신의 마음을 뒤에 남겨두었다. 이제 그 마음이 다시 그대를 부르고 있다. 빈자리처럼 보이는 이 시기는 그대가 자신을 만날 수 있는 가장 귀한 시간이다. 제자는 손을 가만히 모았습니다. 누군가에게 가는 마음만이 사랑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자신을 향한 마음도 사랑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이 조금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부처님은 가까이 놓인 작은 돌을 손에 들어 빛이 거의 사라진 마당에 가만히 내려놓았습니다. 돌은 누가 보지 않아도 그 자리에 있다. 누가 쓰다듬지 않아도 자신의 무게를 잃지 않는다. 그대도 마찬가지다. 누군가가 불러주지 않아도 그대의 존재는 변치 않는다. 제자의 눈가에 작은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 말이 그의 가슴 깊은 곳에 고요하게 닿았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은 이어서 말했습니다. 관계가 줄어드는 것은 존재가 줄어드는 것이 아니다. 그대의 마음은 이제 넓어질 준비를 하고 있다. 사람들이 떠난 것이 아니라 그대가 더 큰 공간을 맞이하려는 것이다. 제자는 묻듯이 말했습니다. 더 큰 공간이라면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부처님은 밤하늘의 별을 바라보며 답했습니다. 그대의 마음이 더 넓게, 더 자유롭게 세상을 바라볼 준비가 된 것이다. 지금까지는 가까운 사람들로 채워진 작은 방에서 살았다면 앞으로는 세상이라는 넓은 마당으로 걸어나갈 수 있다. 제자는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며 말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직 그 길이 두렵습니다. 부처님은 고요한 미소로 답했습니다.
두려움은 새로운 길이 옳다는 증거다. 그대가 지금 무서운 것은 길이 어둡기 때문이 아니라 그 길이 처음이기 때문이다. 처음의 어둠은 곧 새로운 빛을 맞이한다. 제자는 그 말을 들으며 마음이 조금 엉켜있던 매듭이 풀려나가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채워야 했던 마음이 이제는 비워도 되는 마음으로 조용히 바뀌고 있었습니다. 부처님은 마지막으로 잔잔하지만 힘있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대가 놓은 자리는 사라진 것이 아니다. 그대가 돌아오는 길을 위해 비워놓은 것이다. 이 빈자리는 그대를 다시 찾게 해줄 새로운 시작이다. 제자는 고개를 숙이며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허전함이 더 이상 적이 아니었습니다. 그 허전함은 자신에게 돌아오라는 조용한 불빛과도 같았습니다. 밤 공기가 더욱 차분해지고 제자는 어느새 부처님 옆에서 한결 편안한 자세로 앉아 있었습니다. 마음속 매듭들은 여전히 완전히 풀린 것은 아니었지만 그는 이제 그 마음을 밀어내지 않고 조용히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그때 제자가 말했습니다. 부처님 말씀은 깊이 와닿습니다. 하지만 막상 일상으로 돌아가면 다시 불안하고 또 허전해질 것 같습니다. 그럴 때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부처님은 제자 쪽으로 몸을 조금 돌리며 잔잔히 미소를 머금었습니다. 그대가 다시 흔들릴 때 길을 잡아줄 작은 습관들이 필요하구나. 오늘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 마음 수행을 전해주마. 제자는 고개를 들고 부처님의 말을 기다렸습니다. 첫째, 새벽이나 잠들기 전 마음을 향해 한번 물어보기. 부처님은 제자에게 매일 스스로에게 묻는 습관을 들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대여, 하루에 단 한 번이라도 이렇게 스스로에게 물어보아라. 오늘 내 마음은 누구를 향했는가? 제자는 그 말을 듣고 잠시 조용히 생각했습니다.
부처님은 이어 말했습니다. 누군가에게 향한 마음이 나쁜 것이 아니다. 하지만 그대의 마음이 늘 밖으로만 흐른다면 그대가 지쳐버릴 것이다. 하루에 단 한 번 자신에게도 걸음 한 번 내딛어 주어라. 그 작은 질문이 흩어지던 마음을 다시 그대에게로 데려올 것이다. 둘째, 허전함이 찾아오면 호흡을 세 번만 살펴보기. 제자가 가장 두려워하던 감정이 바로 허전함이었습니다. 부처님은 그 허전함을 몰아내려 하지 말고 마주보는 연습을 하라고 하셨습니다. 허전함이 가슴에 스며들 때 숨을 천천히 들이쉬어라. 그리고 내쉬며 다만 이렇게 말해보아라. 지금 이 허전함은 나를 해치지 않는다. 호흡을 세 번만 따라가도 그대의 마음을 조이던 긴장이 조금은 느슨해질 것이다. 허전함이 나를 위협하는 게 아니라는 사실을 알면 그대의 마음은 그 허전함을 두려워하지 않게 된다. 제자는 작게 숨을 쉬어보며 정말 그런지 스스로 확인해 보았습니다. 정말로 숨이 들어오는 순간 얼마간의 공간이 생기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셋째, 하루에 한 번 자신에게 작은 자리를 내어주기. 부처님은 제자에게 조용한 시간 하나를 매일 자신을 위해 만들라고 말했습니다. 그대여, 단 오 분이라도 좋다. 누구도 부르지 않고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 시간 속에서 그대의 마음이 머물 자리를 하나 만들어 주어라. 그 시간에는 무언가를 해야 하는 것도 아니고 생각을 억지로 멈출 필요도 없다. 그저 나는 지금 나 자신과 함께 있다. 그 사실만 느껴주면 된다. 제자는 그 말을 들으며 가슴 한켠이 조금 따뜻해졌습니다. 누군가를 위한 시간은 많았지만 자신을 위한 시간은 늘 뒤로 밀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은 마지막으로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대가 오늘 시작하는 작은 실천은 거창한 변화를 만들지 않아도 된다. 다만 그 실천들이 그대를 다시 그대에게로 데려올 것이다. 그렇게 마음의 방향이 밖에서 안으로 천천히 돌아올 때 그대의 빈자리는 고요한 쉼터로 바뀔 것이다. 제자는 눈을 감고 세 가지 실천을 마음 깊이 새겼습니다.
그는 이제 빈자리가 두렵기만 한 공간이 아니라 자신이 다시 머물 수 있는 자리라는 사실을 조금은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밤하늘이 완전히 열리며 별빛이 절마당을 부드럽게 감쌌습니다. 제자는 부처님 옆에서 긴 호흡을 내쉬었습니다. 처음 이 자리에 앉았을 때는 허전함이 마음을 가득 채우고 있었지만 지금 그는 그 감정이 조금은 다른 얼굴을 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제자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부처님, 이 빈자리가 예전처럼 날카롭지 않습니다. 아직도 마음 한편이 허전하긴 하지만 그 허전함을 그대로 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처님은 고요한 미소로 제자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대여, 그 허전함이 사라지지 않는다고 해서 그대가 실패한 것이 아니다. 그대는 이미 빈자리의 의미를 다시 보게 되었다. 그것이면 충분하다. 제자는 부처님의 얼굴을 바라보며 한결 단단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예전에는 혼자인 것이 견딜 수 없는 일처럼 느껴졌는데 지금은 혼자인 순간에도 숨이 조금 더 편안합니다. 왜일까요? 부처님은 하늘의 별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이제 안다. 사람들이 떠나서 고독한 것이 아니라 그대의 마음이 그대에게 돌아오는 길에 잠시 고요해진 것뿐이라는 것을. 고요는 고립이 아니다. 고요는 그대의 마음이 다시 깨어나는 시작이다. 제자는 그 말을 깊이 느끼며 오랫동안 묶여있던 마음의 매듭이 조용히 풀려 떨어지는 듯 했습니다. 부처님은 이어서 말했습니다. 그대의 삶은 앞으로 더 많이 비워지고 더 많이 고요해질 수도 있다. 하지만 그 비움은 사라짐이 아니다. 그 비움은 그대의 마음이 머물 공간이 넓어지는 것이다. 제자는 공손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과거엔 그 비움이 두려웠지만 지금은 그 비움 속에서 자신을 다시 만날 수 있다는 생각이 조금씩 싹틀 것 같았습니다.
부처님은 마지막으로 제자의 어깨에 가만히 손을 올려두며 부드럽지만 힘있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대가 누구의 기대도 필요로 하지 않을 때 비로소 그대의 마음은 자유로워진다. 역할이 사라져도 그대의 존재는 줄지 않는다. 그대가 머무는 자리마다 평온은 이미 함께한다. 그러니 떠난 사람을 탓하지 말고 이루지 못한 시간을 후회하지 말며 지나간 역할에 매달리지도 말아라. 그저 지금 이 순간 그대가 다시 깨어났다는 사실만 조용히 받아들이면 된다. 제자는 천천히 눈을 감고 부처님의 말이 가슴 깊이 스며드는 것을 느꼈습니다. 허전함을 제거하려는 삶이 아니라 허전함까지 품어 안을 수 있는 마음. 그 마음이 바로 그가 오늘 찾은 해방이었습니다. 그는 마지막으로 작게 속삭이듯 말했습니다. 부처님, 이제 저는 조금은 덜 외롭습니다. 부처님은 고요하게 답했습니다. 그대가 외롭지 않은 이유는 누군가가 곁에 와서가 아니라 그대가 드디어 자신 곁에 앉아 주었기 때문이다. 제자는 깊고 긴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밤하늘은 더욱 평온했고 그의 마음 또한 그 평온을 그대로 비추고 있었습니다. 이제 빈자리는 허전함이 아니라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자리였습니다. 그 자리에 고요한 평온이 부드럽게 내려앉았습니다.